안녕 여러분, 로지쌤이에요. 우리 저번 시간에 프린팅한 그 제작물을 예쁘게 꾸미고 다듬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어떤 색으로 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떻게 다듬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보라 했는데 우리 친구들 생각해보셨나요? 선생님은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좀 파란색이나 초록 색깔로 꾸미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색으로 직접 만든 액세서리를 꾸미면 진짜 나만의 뭔가 감동적인 그런 액세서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색칠하기, 다듬기 등의 방법으로 우리 친구들이 만든 다양한 액세서리를 어떻게 하면 예쁘게 가공할 수 있는지 후가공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 거고요. 그리고 그거에 덧붙여서 스컬프트리스라는 모델링 방법이 있어요. 그 모델링 방법까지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알려줘 볼까 합니다. 다들 기대되시죠? 그럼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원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로 출력된 결과물이 어떻게 해야 더 잘 만들어지고 좋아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3D 프린터로 출력하고 나면 변형된 부분이나 적층되는 방향으로 결이 생기는 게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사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포는 표면을 다듬어 매끄럽게 하는 방식입니다. 사포의 종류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종이사포, 여러 번 사용 가능하며 거친 면에 사용하는 천사포, 스틱에 붙여서 전체적으로 고르게 다듬을 수 있는 스틱 사포, 곡면이나 안쪽 부분에 사용하는 스폰지 사포가 있는데요. 출력물이 커질수록 힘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만큼 퍼티와 같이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퍼티는 노란색 경화제와 섞어서 사용하는 걸쭉한 액체입니다. 필요에 따라 아세톤과 섞어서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퍼티를 경화제와 섞어서 표면에 바르면 거친 면에 퍼티가 채워지면서 표면이 매끄러워집니다. 퍼티가 다 마른 후에 사포질을 하면 상당히 매끄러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퍼티와 사포를 사용하면 냄새가 심하고 가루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고 환기가 잘 되는 외부에서 사용하세요. 다음은 훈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훈증의 방법으로는 용액을 직접 뿌려주는 것이 있고 공기 중에 노출시켜 녹이는 것이 있습니다. 훈증은 화학용액을 기화시켜 3D 프린터의 재료를 녹여주기 때문에 출력물의 표면에 노출시키면 표면이 살짝 녹으면서 매끄러워지는 것입니다. 훈증을 하게 되면 표면이 매끄러워지면서 강도 또한 더욱 견고해집니다. 하지만 화학용액을 사용하기 때문에 마스크와 장갑은 필수이고 피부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만약 출력물의 일부가 변형되거나 소실되었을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출력을 다시 시도하는 것이 좋지만 시바툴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시바툴은 점토같이 주물러서 형상을 만들고 붙이는 것으로 주제와 경화제를 같은 비율로 섞어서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바툴로 모양을 만들어서 붙인 후에는 모양을 깎거나 사포질을 하여 매끄러운 모양을 냅니다. 이렇게 표면 정리를 끝낸 다음에는 서페이서를 뿌려줍니다. 서페이서를 뿌려주면 표면이 매끄럽고 거친 정도를 눈으로 확인하기 쉬워집니다. 또한 어느 정도의 거친 표면을 매끄럽게 해주기도 합니다. 표면의 확인이 끝나면 예쁘게 색칠을 해줘야겠죠? 한 가지 색으로 칠할 경우 스프레이로 뿌려주면 간단하게 끝나지만 여러 색을 사용할 경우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감을 사용할 때는 한 번에 마지막 색을 칠해주는 것보다 밑색과 중간색을 얇게 여러 번 겹쳐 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색칠까지 끝냈는데 색칠이 벗겨지면 슬프겠죠? 색칠 후에는 마감재를 뿌려서 마무리해줍니다.
마감재는 유광, 반광, 무광 재질의 느낌을 나게 해주는데 내가 원하는 재질에 맞게 사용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멋진 작품을 기대하면서 안녕!
네, sculpting 모델링이라는 타이틀로 제가 조금 바꿨어요. Sculptris라는 소프트웨어가 지금 종료 단계, 그러니까 더 이상 배포하지 않고 더 이상 이제 서비스를 하지 않는, 지원을 종료하는 단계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Sculptris가 무료 오픈소스로 개발, 아니, 오픈소스는 아니었고, 네, 무료 소프트웨어로 개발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sculpting 모델링의 최고봉인 ZBrush, 그리고 ZBrush를 만드는 Pixologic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Pixologic에 의해 Sculptris가 인수가 됐고, 그리고 서비스가 몇 년 동안 지속이 되어 왔었는데, 이제는 Sculptris를 종료를 하고 ZBrush의 가벼운 버전, 이런 것들을 배포를 하는 걸로 ZBrush를 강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당연히 겹치는 기능을 가진 Sculptris를 죽인다 표현이 그렇죠. 이제 더 이상 지속을 시키지 않는 거를 회사에서는 방침으로 세울 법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지원하지 않는 쪽으로 방향을 기울이고 예전 그 소프트웨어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경로만 겨우 이렇게 남겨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Sculptris를 사용하지 않고 이번 수업에 SculptGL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할 건데, 이건 좀 독특해요. 웹브라우저 크롬, 네, 크롬 브라우저에서 요즘 많이 사용하죠. 크롬 브라우저 혹은 엣지 브라우저에서 그냥 그 플러그인 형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엣지나 크롬에서 SculptGL이라는 검색어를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도 아니고 그냥 플러그인처럼 설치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용을 할 거고요. Sculpting 모델링, 그러니까 점토처럼 찰흙처럼 빚어서 모델링을 하는 소프트웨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Pixologic에서 원래 Sculptris를 지원을 했었는데, 이제 더 이상 지원을 하지 않는 걸로 보이고, 그래서 넘어갈게요. 그래서 ZBrush라는 게 이제 Pixologic에서 미는 소프트웨어로 Pixologic의 ZBrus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는 Sculpt GL, 그 다음에 Meshmixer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3D 모델링 프로그램 중에 아주 유명한 3D Studio Max, 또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마야, 설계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만들고 운영하는 회사 오토데스크라는 회사에서 무료로 이게 배포를 하고 있는, 근데 이게 이제 좀 다른 게 3D 프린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적합하게 이것도 무료 버전으로 개발하던 군소 개발업자들이, 그 프로그래머들이 만들던 거를 오토데스크에서 자신의 회사의 프로그램 군 안으로 집어넣은 케이스예요. Meshmixer라는 거 그렇고요. 그 다음에 Mudbox라는 거는 오토데스크에서 ZBrush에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소프트웨어인데, 좀 하이엔드 사용자, 중급 사용자 이상을 겨냥해서 만든 소프트웨어인데, Mudbox도 이제 학생들인 경우에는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Mudbox 이렇게 대표적인 찰흙 주무르기 모델링 방식을 지원하는 툴들이 있다는 거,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Sculpt GL 사용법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거는 예전에 한번 전에 얘기했던 찰흙을 주물르듯이 3D 모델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울 수도 있고 되게 또 누군가가 그 모델링의 형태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재능이 없다 혹은 잘 안 해봤다 라고 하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연습하는 초반에 적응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좀 해보다 보면 그렇게 어려운 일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그래서 한번 그 소프트웨어를 써볼 건데, 사실 이 소프트웨어는 게임을 만드는데 혹은 영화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찰흙을 이용을 하는, 찰흙처럼 모델링하는 방식이 게임이나 이런 것들에 요즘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 영화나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를 공부하는 거는 저희가 의류 만들기인데, 몸에 치장하는 것들을 만드는 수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틴커캐드나 다른 3D 캐드 프로그램 같은 걸로 만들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대체해서 조금 더 복잡한 형태, 그런 것들, 뭔가 손으로 만든 것 같은 형태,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게 이 모델링, 3D 모델링 방식이어서 한번 해볼까 해요. 자, 자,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것부터 알려드리면은, ZBrush라는 프로그램이에요. ZBrush. 보면은 되게 게임에서 나오거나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이 캐릭터를, 이게 지금 흑백으로 보이는데 여기에다가 채색을 하거나, 그 다음에 영화 같은 데서 다시 이 3D 모델링입니다. 예. 그 영화 같은 데서 보고 있는 캐릭터인데 이 표면에다가 다시 그림 그리듯이 색깔을 입히어서 실제처럼 표현하는 게 가능해요. 지금 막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것들, 네, 이런 게 ZBrush라는 소프트웨어에서 사람들이, 그 전문 디자이너들이 마치 그림을 그려가듯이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저희가 오늘 만져볼 프로그램은 이 ZBrush라는 거는 유료 프로그램이고, 무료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게다가 SculptGL이라고 이렇게 딱 나오죠. 게다가 이 SculptGL은 크롬 브라우저나 마이크로소프트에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리고 있는 게 엣지라는 브라우저인데, 웹 브라우저에서 바로 실행이 돼요. 그 다음에 요즘 태블릿이나 핸드폰 같은 데서도 이 진흙 점토 같은 걸 이용을 하는 모델링 tool, sculpting tool이, 그러니까 sculpting이라는 기법이거든요. 이게 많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사실 인터넷에서 혹은 핸드폰으로 찾아보면 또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아니면 무료 버전이고 그래서 광고가 이렇게 떠요. 네. 네. 없어지겠죠. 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SculptGL이라고 그냥 검색하면 웹브라우저 상에서 이렇게 그냥 바로 실행이 됩니다. 네, 신기하죠. 이제 화면 전체를 한번 당겨와 볼게요. 아주 기본적인 사용법은 일단 화면 이 구를 제외한 이 반대쪽에 가면, 반대쪽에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회전이 돼요. 이게 구가 있기 때문에 이 무한한 공간 안에서 얘가 뭐 회전이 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이런 이 그리드 좌표를 이용을 해서 회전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게 또 한글로 표현이 되네요. 근데 여기다가 영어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 언어도 바로바로 적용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가져오기 내보내기가 되는데, 여기 이제 가져오기 이런 것들은 다 오늘 해볼 수가 없고요. OBJ 파일로 STL 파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3D 프린터로 모델링이 가능하다는 거죠. 3D 프린터로 프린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추가 형태를 집어 넣어서 그리는 것도 되고요. 대칭선 보기, 윤곽선 보기 이런 것들. 네, 대칭선 보기 표시하고 윤곽선 보기 꺼볼게요. 네, 그 다음에 히스토리는 컨트롤 Z를 누르면은 다시 컨트롤 Y를 누르면 뒤로 앞으로 간다는 거고, 최대 실행의 횟수를 늘려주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저기가 가져오기, 화면 가득 메우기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 다음에 원근 투시법, 정사영법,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뒤로 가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미술 시간에 배우는 건데, 투시도법이라고 해갖고 소실점이라는 걸 이용을 해갖고서는 줄어드는 걸 표시를 하는데, 지금 이거는 그 투시를 없앤 거예요. 근데 이게 더 익숙하지가 않죠, 우리가 보통은. 그래서 어딨나, 정사영법을 다시 투시원근법을 표현을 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거는 브러쉬라는 거고요. 반경을 통해서 X네요. 단축키가 X예요. Shift X, Shift C. 아, 네. 이 브러쉬를 키고 줄이는 걸 여기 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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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힘들면 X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커지고 왼쪽으로 누르면 줄어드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C를 누르고 이렇게. 네, 브러쉬라는 건 이렇게 표면에다가 이렇게 마치 찰흙을 입히는 것처럼 덕지덕지 하는 거고요. 아까 그 중간선이라는 걸 넣게 되어 있었는데, 이건 뭐냐면 저희가 그 사람 얼굴 같은 거는 양면 대칭, 네, 대칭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대칭을 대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쪽만 그리면 사람 얼굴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화면을 좀 돌려보면 이게 그냥 구 위에다가 표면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라서 조금 부드럽지가 않네요. 뭔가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브러쉬 말고 다른 도구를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잡아 끌기를 써볼게요. 잡아 끌기로 X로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전체적인 얼굴 윤곽을, 캐릭터의 얼굴 윤곽 혹은 저희가 만들 거의 윤곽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네.
반경 이렇게 키워서, 네. 그 다음에 여기 잡아끌기 말고 부드럽게 하기 같은 게 있을 건데요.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되죠. 그 다음에 평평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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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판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다시 뭐 잡아 끌기 같은 걸로 전체적인 형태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네, 이 표면 위로 이 붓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어떤 면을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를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이 보통 전문가들은 여기에다가 어떤 그 컴퓨터용 digitizer 혹은 타블렛이라는 걸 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는 그게 없고 그냥 마우스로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엔 분명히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점토를 가지고서는 얼굴을 만드는 것처럼 할 수가 있어요. 점토를 가지고서는 이것처럼 할 수가 있고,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자, shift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부드럽게 되네요. 그 다음에 주름 내기, 이렇게 안쪽으로 그림을 그리게 돼요. 네. 뭘 그리고 있냐고 물어보면은 뭐 저는 지금 그냥 일단은 연습을 하는 거고, 제가 원래 사용하던 툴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지원이 끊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모델을 지금 그리는데, 스파이더맨 같은 거 그려도 되겠네요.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잡아끌기. 그 다음에 부풀리기가 있습니다. 부풀리기 같은 걸 이용을 하면, 네. 외계인이요. 제가 오늘 그린 건 외계인입니다.
그 다음에 칠하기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건 말고요. 그다음에 다시 브러쉬로 게임 캐릭터 같기도 하고 오늘 그린 거는 요거 사용하기가 되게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해보고 어서 저기 3D 프린팅도 해보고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파일을 내보내기를 해보죠. 뭐 내보내기, OBJ 파일로 저장하기가 있어요. STL 파일로 저장하기. 네. 메쉬 파일로 만들어진 거를 지난번에 우리 3D 프린팅 할 때 썼던 슬라이서 소프트웨어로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슬라이서 소프트웨어로 가지고 가면 이 SculptGL이라는 것이 한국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좀 만져보기 시작하면은 또 재밌는 걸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한국어로 되어 있는 게 조금 저한테는 사실은 그렇게 뭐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이런 표현이 더 나은 것 같고, 왜냐면 제가 기존에 쓰던 프로그램들이 이런 단어들을 쓰고 있거든요. 부풀리기 이런 것들도. 네. 저는 지금 그 소프트웨어가 실행되길 기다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분명히 이게 좀 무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쓰던 거는 Sculptris라는 프로그램이고, 지금은 이제 이걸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3D 모델링을 이제 분할하고 나누는 Meshmixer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Meshmixer에도 이런 sculpting 모델링 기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제 슬라이서 소프트웨어로 한번 메쉬 파일을 요 안쪽으로 불러들여 볼게요. 짠! 네. 맞죠? 아까 우리 저기서 그렸던 거 일로 가져왔어요. 이렇게 해서 네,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닥에다가 서포트 같은 걸 형성을 하면 제대로 프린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프린팅은 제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지금 그냥 프린팅하는 것보다는 분할해서 프린팅을 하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분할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슬라이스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 sculpting, 그러니까 sculpting 모델링이라는 걸 한번 알아봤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와, 선생님은 그 3D 딱 모델링 됐을 때 그리고 프린터 됐을 때까지만 해도 벌써 멋있다, 진짜 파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후가공까지 하고 나니까 진짜 더 세련돼지고 엄청 멋있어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꾸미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이 후가공 작업이 뭔가 더 나의 스타일을 반영할 수 있고 원하는 색이라던가 그런 걸 또 첨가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게 더 느껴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후가공을 통해서 뭔가 더 자기만의 멋있는 액세서리나 의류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금까지 했던 수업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가 지금 의류 제작이라는 목표 아래서 의류, 액세서리, 그리고 다양한 기술들, 브릭톡이나 틴커캐드 되게 많은 걸 배웠잖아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짧게 짧게 복습해보면서 조금 더 기억에 오래 남고 자기만의 기술로 만들 수 있게끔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덧붙여서 분할 출력 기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모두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